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잘 돌아왔고요. 한국으로 잘 돌아왔고, 잠을 좀 잤어요. 잠을 좀 많이 자가지고 상태가 그래도 좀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까지 몸이 약간 좀 무거운 걸 느껴요. 그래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아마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마지막 강의에서 제가 중간에 비행기 시간 때문에 정말 죄송하게도 그만두고서 이제 떠나게 됐는데요. 그 강의를 먼저 마무리 짓고 나서 우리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때 얘기했던 건 뭐였냐면은 저희 이제 normal form representation에 관해서 얘기를 했죠. 이 representation은 크게 세 가지 element를 갖고 있어요. 경기자에 대한 리스트랑 그 다음에 각각의 할 수 있는 전략들, 그 다음에 payoff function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두 번째 element인 이 전략에 관해서 좀 얘기하다가 중간에 제가 강의를 그만뒀는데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저희 mixed strategy 관해서 좀 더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 mixed strategy 관한 notation 좀 얘기하고 independence 얘기하고 그 independence에 관련된 example 하나 더 얘기했죠. 자, 그래가지고 notation에 관해서만 좀 더 제가 더 얘기해 보자면은 mixed strategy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시할 수 있는데요. 말로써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플레이어 1이 지금 오프라를 선택할 가능성 4분의 3이요. 그 다음에 movie에다가는 4분의 1의 확률을 지금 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은 지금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4분의 3다가 오프라에다가요. 그 다음에 4분의 1 movie요. 이거 지금 아까 본 거랑 시그마 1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덧셈 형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 말로요. 그냥 오프라에다 4분의 3, 그 다음에 movie에다는 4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independence에 관해서 우리가 좀 이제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저번 마지막 시간에 이 distribution에 관해서 묘사한 다음에 이제 끝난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거에 대한 graphical interpretation 살짝 이제 더 얘기하자면요. 이렇게 전략이 두 개가 있을 때에는 왜냐면은 전략 두 개에 대한 probability distribution이 결국 mixed strategy이기 때문에요. 이 mixed strategy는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전략이 L과 R 이렇게 두 가지 있으면은 L에 얼만큼 probability를 둘 건지요. 그 다음에 R에는 얼만큼 probability를 둘 건지요. 근데 이 두 개 더한 게 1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이 L의 지금 X축이 이 그래프에서 X축이 의미하는 거는 전략 L에다가 얼만큼 weight를 둘 건지 그건데요. 그 다음에 Y축이 의미하는 거는 전략 R에 관해서 얼만큼 weight를 둘 건지요. 이 두 개 더한 게 서로 1이 돼야 되니까 결국 mixed strategy는 모든 가능한 mixed strategy는 이 line segment 위에 안에 있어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 두 가지 전략이라서 지금 저희가 two-dimensional space인데요. 결국 mixed strategy를 가능한 mixed strategy의 set은 지금 인터벌이 되는 거죠. 지금 왜냐면은 이 그림을 약간 이렇게 pivot해서 우리가 보면은요. 지금 이렇게 인터벌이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절반 딱 쓴다 그러면은 이 line segment에 정확히 middle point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L만 사용한다 그러면은 정확히 요 점이 지금 되는 거죠. 지금 뭐냐? 정확히 요 점이 되는 거죠. 요 점은 결국 의미하는 게 pure strategy L이죠. 그 다음에 반대로 요 점이 의미하는 거는요. 요 점이 의미하는 거는 pure strategy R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딱 여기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4분의 1, 여기가 4분의 3이면은요. 그러면은 4분의 3만큼의 weight를 두고, 왜냐면 이쪽에 R에 좀 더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가까운 쪽에 좀 더 많은 weight를 두고 좀 더 먼 쪽에는 덜 weight를 두는 거고요. 그런 mixed strategy를 전부 다 이 인터벌에 대해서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만약에 전략이 3개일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제 simplex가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저희 정삼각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equilateral triangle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전략이 이제 3개 L, C, R이다. 만약에 left 또는 center 또는 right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정삼각형이 돼요. 사용 가능한 모든 mixed strategy를 이 정삼각형에 이렇게 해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LCR로요. 자, 이렇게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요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R에서 제일 멀죠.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2분의 1의 전략, 2분의 1의 확률로 L을 사용하고 2분의 1의 확률로 C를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점이 나타나는 게 돼요. 그 다음에 이 이등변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있죠. 이 무게중심이 얘기하는 거는 모든 전략을 동등하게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3분의 1의 확률로 LCR을 각각 이렇게 사용한다는 얘기가 돼요. 그 다음에 pure strategy 역시 표시할 수 있죠. 여기다가요. 왜냐면 mixed strategy는 결국 pure strategy를 약간 좀 더 이제 확장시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 점이 얘기하는, 이 꼭지점이 얘기하는 거는 저는 무조건 확률 1로 L을 사용한다는 거고요. 이 점이 사용하는 건 확률 1로 C, 마지막으로 이 점은 확률 1로 R. 그렇죠? 그래서 모든 mixed strategy, pure strategy를 전부 다 사용 가능한 전략이 3개일 때에는 이등변 정삼각형이에요. 그 다음에 만약에 사용 전략 가능한 전략이 두 개다 그럴 경우에는 인터벌에 의해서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mixed strategy의 이제 한마디로 graphical interpretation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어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normal form representation의 세 번째 element 한번, 세 번째 element인 동시에 과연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할 건지에 관해서 사람들은 결국에 세 번째 element가 결국 그 payoff function이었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경제학에서 payoff를 가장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전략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 그 principle을 과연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그 principle을 뭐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떠한 게 그런 걸 이제 의미하는 거냐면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가정하는 거요. 바로 Bayesian rationality죠. 저희가 이제 그 인트로 시간에, preliminary 시간에 얘기한 게 모든 플레이어들은 기본적으로 Bayesian rational하다고 가정을 하는 게 이제 게임 이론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 Bayesian rationality가 결국 경기자들이 어떠한 전략을 선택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요. Bayesian rationality의 가장 첫 번째 의미하는 말은 뭐였냐면은 payoff에 관련된 모든 이벤트에 관해서 각각의 경기자들이 사전에 belief를 갖는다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Bayesian rationality가 요구하는 거는 여기서 payoff relevant 한 건요. 이 normal form game에서 payoff relevant 한 거는 딱 하나거든요. 저희 지금 다루고 있는 게 static games with complete information이죠. 모든 정보는 전부 다 complete하고 유일한 uncertainty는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는 게 uncertainty예요. 그래서 payoff relevant, 그리고 게임 이론이기 때문에 이 게임 상황이기 때문에요. 상대방의 액션이 저의 payoff에 영향을 주죠. 그리고 저의 액션은 상대방의 payoff에 영향을 주고요. 그러니까 payoff relevant한 이벤트는 뭐냐면은 과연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 그건데요. 그래서 Bayesian rationality의 첫 번째 컨디션이 요구하는 거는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해서 belief를 사전에 이제 갖게 돼요. 그럼 이제 이 belief에 관해서 잠깐 얘기해 보면은요. 만약에 논의를 좀 간단하기 위해서 two player 게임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러면은 첫 번째 플레이어가 두 번째 플레이어가 과연 pure strategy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예측을 한다 하더라도 플레이어 2가 가능한 전략이 여러 개가 있으면은요. 예를 들어서 pure strategy 가능한 전략이 여러 개 있으면은 그중 어떠한 전략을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여전히 uncertain하죠. 그래가지고 플레이어 1은 기본적으로 플레이어 2가 어떠한 전략을 선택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belief를 이제 형성하게 돼요. 근데 그 과연 belief에 대한 폼은 뭐냐면요. 우리 이제 이 S2를 뭐라고 정의했냐면은 플레이어 2가 사용 가능한 순수 전략의 set으로 이제 정의를 했죠. 거기다가 요 델타를 앞에다 붙여주면은 모든 사용 가능한 전략, 심지어 mixed strategy도 포함되는 모든 사용 가능 전략을 다 모아놓은 set이거든요. 그러니까 플레이어 2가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하나의 element가 belief가 돼요. 그래서 이 델타 S2, 만약 플레이어 1의 belief를 생각해 보면은 그 belief는요. 플레이어 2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플레이어 2가 사용 가능한 모든 전략을 다 모아놓은 그 set의 하나의 element가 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theta 1은 기본적으로 function인데요. 이 function은 뭐에 관한 이 도메인을 뭘로 갖고 있냐면은 플레이어 2가 사용할 수 있는 순수 전략들이요. 그래서 theta 1 of S2가 의미하는 거는요. 플레이어 1이 플레이어 2가 순수 전략 S2를 플레이할 거라는 그러한 개인적인 어떤 subjective assessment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belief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 델타 S2에 대한 element이기 때문에 이 S2에 관해서 전부 다 더해주면은 왜냐면은 요거는 확률 분포에 관한 set이라고 그때 저번 시간에 정의를 했죠. 그래가지고 S2에 관해서 전부 다 더해주면은 다 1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해석은요. 만약에 플레이어 2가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세 가지라고 하면요. LCR이라고 하면은요. 그러면은 가능한 플레이어 1에 대한 belief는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냐면은 만약에 플레이어 1이 플레이어 2가 L 전략을 예를 들어서 뭐 30%, 그 다음에 C 전략을 60%, 그 다음에 R 전략을 10% 정도 이렇게 사용할 것 같아요. 그럼 이거에 대한 belief는 지금 그냥 3분의 10, 3 over 10, L 플러스 그 다음에 6 over 10, C, 그 다음에 1 over 10, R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게 이제 한마디로 플레이어 1이 가질 수 있는 그런 belief 중에 하나죠. 그래서 여기서 theta of L은요. 플레이어 1은 지금 플레이어 2가 순수 전략 L을 사용할 거라고 30%의 확률로 L을 사용할 거라고 이제 믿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theta of C는 60%, theta of R은 10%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모든 거 다 더한 거 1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잘 생각해 보면은 결국 플레이어 1이 가질 수 있는 belief는 플레이어 2가 사용할 수 있는 mixed strategy하고 정확하게 폼이 똑같아요. 이게 벌써 여기 앞에 여기 나와 있는 거 여기 이제 지금 벌써 우리가 보통 이제 우리가 벌써 예상할 수 있는데요. theta 1이 델타 S2에 관해서 델타 S2의 하나의 element라는 거죠. 결국 델타 S2는 플레이어 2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전략을 다 모아놓은 건데요. Pure strategy, mixed strategy 전부 다 모아놓은 건데요. 그러면은 theta 1이 그거에 관한 element니까 결국 플레이어 1의 belief는 플레이어 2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mixed strategy랑 폼이 결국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 폼이 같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플레이어 1의 payoff relevant한 information은 결국 이 belief에 의해서 묘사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플레이어 1이 과연 어떠한 전략을 선택할 건지 생각해 보면은 이제 Bayesian rationality의 두 번째 컨디션 있죠. 그 information을 갖고요. 그러니까 그 belief를 갖고 나서 가장 expected payoff를 maximize 해주는 그런 전략을 선택하게 돼요.
그러면은 과연 그때 주어진 belief에 관해서 expected payoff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러면 이제 플레이어 1이 만약에 전략 S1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플레이어 1이 theta 1의 belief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이거에 대해서 이걸 계산하는 방법은 플레이어 1은 지금 플레이어 2가 S2 전략을 선택할 확률이 theta 1 of S2만큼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 플레이어 2가 S2의 전략을 사용하면은 플레이어 1의 payoff는 U1 of S1 and S2가 되니까요. 그래서 발생 가능한 확률에다가 실제 payoff를 그 realized payoff를 곱해주고 거기에 관해서 가능한 모든 S2에 관해서 다 더해준 게 이제 expected payoff가 돼요. 그래서 example 한번 볼까요? 지금 이 example에서는요, 플레이어 1이 지금 가능한 전략이 지금 3개가 있죠. U랑 C랑 D가 있고요. 플레이어 2는 LMR이요. 그래서 3x3 matrix normal form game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이거 interpretation은요. 만약 플레이어 1이 U 사용하고 플레이어 2가 L 사용하면 플레이어 1의 payoff는 8이요. 플레이어 2의 payoff는 1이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셀에 있는 숫자들을 우리가 이제 해석할 수 있죠. 지금 만약 플레이어 1이 C를 사용하고 플레이어 2가 전략 R을 사용하면은 둘 다 payoff가 제로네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가능한 플레이어 1의 belief를 지금 이렇게 적어놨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플레이어 2가 사용할 수 있는 mixed strategy랑 정확히 폼이 똑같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interpretation은 플레이어 1이 플레이어 2가 전략 L을 사용할 가능성 4분의 1, M 2분의 1, R 사용할 가능성 4분의 1 이렇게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플레이어 1이 순수 전략 U를 사용했을 때 이 given belief 하에서 순수 전략 U를 사용했을 때 expected payoff는요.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플레이어 2가 사용 가능한 모든 전략의 그 플레이어 1의 그 belief에다가 플레이어 1이 결국 realized payoff를 곱해준 다음에 그거를 사용할 수 있는 전략 S2에 관해서 다 더해주면은 expected payoff가 된다고 했는데요. 지금 이 given belief에 한해서 player 2는요. 4분의 1의 확률로 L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theta 1 of L이 지금 L을 사용할 가능성인데요. 플레이어 1이 믿는 플레이어 2가 L을 사용할 가능성이요. 그럼 실제 L을 사용, 여기서는 L을 사용할 거니까 이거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M을 사용할 수도 있죠. 그리고 R을 사용할 수도 있죠. 그리고 각각의 가능성에다가 실제 발생 가능한 payoff요. 이거 곱해주고 다 세 가지 다 더해주면은 이게 이제 Expected payoff가 돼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거는 지금 요 두 번째 요게 4분의 1이죠. 그 다음에 U랑 L을 사용하면은 그럼 플레이어 1의 payoff는 지금 이게 나와 있죠. 8이요. 그래서 8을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U랑 M일 때는 제로네요. 그래서 지금 0 곱하기 2분의 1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U랑 R을 사용할 때는 플레이어 1의 payoff가 지금 여기 나와 있지만 4죠. 그래서 지금 4에다가 그거에 관련된 확률 4분의 1 곱해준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거 다 더해준 값 3이 이제 U로부터 나오는 전략 U로부터 나오고 이 given belief에서 expected payoff가 돼요. 자, 그럼 똑같이 잠깐만요. 만약에 플레이어 1이 이제 순수 전략 U가 아니고요. 만약에 이런 혼합 전략을 한번 사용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2분의 지금 2분의 1의 확률로 U를 플레이하고 그 다음에 C는 플레이하지 않죠. 지금 이 given 시그마 1에 관해서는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분의 1의 확률로 남은 2분의 1의 확률로 전략 D를 사용하는 혼합 전략인데요. 그리고 똑같은 이 given belief 안에서 플레이어 2가 사용하는 행동 그 behavior에 관해서 지금 이러한 belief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혼합 전략을 사용했을 때 expected payoff는요. 그러면은 지금 플레이어 1이 이 mixed strategy 하에서는 지금 전략 U를 지금 요거만큼의 확률로 지금 사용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전략 C를 역시 시그마 1 of C만큼 지금 0인데요. 이거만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 1이 지금 마지막 자기 자신의 전략 D를 시그마 1 of D만큼 이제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아까 U1, U of theta 1은 저희가 지금 여기 3으로 이렇게 구했죠. 그 다음에 여기다 시그마 1 of U요. 플레이어 1은 지금 전략 U를 2분의 1의 확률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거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U1 C of theta 1도 우리가 같은 방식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요. 지금 만약에 플레이어 1이 순수 전략, 근데 이거는 계산해 줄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지금 플레이어 1은 이 mixed strategy 하에서는 C를 사용하고 있지 않거든요. 두 번째 거는 지금 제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계산해 주면은요. D of theta 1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U1 D theta 1은요. 그러면은 아까 theta 1은 4분의 1에 그 다음에 2분의 1에 4분의 1이요.
이거였죠. 그래서 이거는 U1에 D에 L 4분의 1, 그 다음에 D에 C 2분의 1, 그 다음에 U1에 D에 마지막으로 R에 4분의 1이요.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payoff matrix 가서 각각의 L을, 플레이어 2가 L을 사용했을 때, C를 사용했을 때, R을 사용했을 때 이 payoff만 체크하면 되죠. 지금 플레이어 1이 D를 만약 전략 D를 사용하면은 플레이어 1의 payoff는 플레이어 2의 그 behavior에 따라서 5 또는 2 또는 8을 얻네요. 그렇죠? 그래서 5에다가 4분의 1, 2에다가 2분의 1, 8에다가 4분의 1이요. 5, 2, 8 맞나요? 네, 5, 2, 8이요. 자, 그래서 이거 다 더해주면은 아마 3.25가 될 것 같아요. 4.25가 되네요. 4.25요. 4.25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국 이거 다 더해주면은, 그쵸? 4.25, 17, 4분의 17이요. 이거 다 더해주면은 8분의 29. 이게 이제 혼합 전략, 지금 시그마 1에 그 다음에 given belief theta 1에 관해서 이 혼합 전략으로부터 나오는 expected payoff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given belief하에서 expected payoff를 각각의 전략, 순수 전략이 될 수도 있고 혼합 전략이 될 수도 있고 거기서부터 나오는 expected payoff 계산했는데요. Bayesian rationality가 두 번째 컨디션 얘기하는 거요. 이 given belief하에서 가장 payoff를 maximizing 해주는 strategy를 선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수식으로 표현하면은 플레이어 1의 결국 optimal strategy, 가장 좋은 전략은 뭐냐면은 플레이어 1의 주어진 belief에 한해서 과연 어떠한 전략이 플레이어 1의 expected payoff를 가장 maximize 해주는지 그거에 대한 maximize 해주는 그 전략이 이제 optimal strategy가 되고 Bayesian rationality가 요구하는 거는 플레이어 1이 결국 이 전략을 선택할 거라는 거죠. 우리의 prediction은 Bayesian rationality에 이제 그 기반을 깔고 있는데요. 그럼 Bayesian rationality에 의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prediction 할 수 있냐? 플레이어 1이 결국 이 전략을 선택할 거라는 거. 자신의 payoff를 가장, expected payoff를 가장 maximize 해주는 그런 전략을 선택할 거라는 게 저희 prediction이 돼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전 example을 살펴보면은요. 지금 플레이어 1이 지금 만약에 이러한 belief를 갖고 있을 때 전략 U로부터 나오는 거는 expected payoff가 3이고요. 전략 C로부터 나오는 expected payoff는 지금 계산을 안 했지만 4분의 5네요. 그 다음에 D로부터 나오는 게 4분의 17이니까 제일 크죠. 전략 D가 가장 큰 expected payoff를 플레이어 1한테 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Bayesian rationality에서 얘기하는 거는 플레이어 1은 이 belief 하에서는 지금 전략 D를 사용한다는 거죠. 자, 이게 이제 prediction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첫 번째 basic element에 관해서 얘기한 거는 normal form representation이 과연 무엇인지요. 그 다음에 그 normal form representation은 세 가지 element 갖고 있는데 첫 번째 element 그 플레이어는 우리가 굳이 얘기할 게 없죠. 그 다음에 두 번째 element에 대해서 strategy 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Strategy는 pure strategy만 있는 게 아니다. mixed strategy도 있고 그 mixed strategy는 independence에 대해서 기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payoff function을 이용해 가지고 Bayesian rational player는 과연 어떠한 전략을 선택하는지 거기에 관해서 우리가 또 얘기해 봤어요. 그 어떠한 전략을 선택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게임이니까요. 각각의 플레이어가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belief에 의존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그 주어진 belief에 하에서 expected payoff를 계산한 다음에 그 expected payoff를 가장 maximize 해주는 그 전략을 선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Bayesian rationality가 되고 우리가 이 Bayesian rationality를 기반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prediction을 이제 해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생각했던 거고, 이제 그 다음 강의에서 제가 요거 유튜브에 올려놓고 그 다음 강의에서 이제 우리가 어떠한 prediction을 과연 할 수 있는지 이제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